안녕하세요, 한식고고입니다. 오늘은 두부전을 해볼게요. 반찬으로도 좋지만 술안주로 또 간식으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두부에 넣을 야채는 집에 있는 거 활용하세요. 저는 버섯하고 시금치, 그다음에 양파 조금 하고 두부는 지난번에 해먹고 남은 거예요. 두부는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렇게 으깨주세요. 손으로 으깨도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물기를 너무 질척하면 안 되니까 물기를 이렇게 손으로 짜주셔도 돼요. 그래서 두부의 수분을 짜내고요. 손으로 덩어리진 거 조금 더 이렇게 으깨줍니다. 야채는 되도록 잘게 다집니다. 그리고 저 호박도 다지는데 집에 있는 다지기를 써서 좀 편하게 할게요. 느타리 버섯하고 애호박 해줬고 이번에는 양파예요. 재료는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걸로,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잘 안 뭉쳐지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넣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시금치예요. 당근 그런 거 있으면 당근도 잘게 다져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집에 당근이 없어서 딱 네 가지만 넣고요. 요거를 두부에 이제 반 넣어서 양념을 해줄 텐데 소금, 고운 소금 쓰세요. 굵은 거 잘 안 녹으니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검은깨가 있어서 요건 옵션이에요. 참깨 넣으셔도 괜찮아요. 검은깨 좀 넣고, 검은깨 하니까 좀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조금 넣었어요. 근데 두부가 이제 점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뭉쳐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찹쌀가루 2스푼 넣었는데 밀가루 넣으셔도 돼요. 조금 이렇게 접착제 역할을 하도록 찹쌀가루 넣고 이제 바락바락 조물조물 양념 잘 섞이게, 특히 소금, 고운 소금이지만 뭉쳐 있으면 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한 다음에 사실 요거를 맛을 봐도 돼요. 왜냐하면 이게 두부도 그렇고 야채 그냥 다 먹을 수 있는 거라 간을 보셔도 돼요. 기름을 두르는데 식용유하고 들기름을 반을 섞어서 했어요. 왜냐하면 들기름은 이제 발연점이 낮아서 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훨씬 고소해요. 그 다음에 팬이 어느 정도 달구어진 다음에 그냥 동글동글 뭉쳐서 한번 손바닥으로 누르면 돼요. 이건 모양을 크게 잡을 필요 없이. 그래서 한 면이 완전히 익은 다음에 뒤집어 주는데 후라이팬이 한쪽이 더 타는 데가 있어요. 화력이 센 데가. 그래서 손으로 계속 얘들을 위치 이동을 약간 미끄럼 태워준다 생각하고 계속 위치를 이렇게 조금씩 중간중간 바꿔주세요. 그러면 어떤 건 타고 어떤 건 덜 익고 그런 게 없거든요.
기름이 좀 없다 싶으면 가장자리 이렇게 한 번씩 둘러줍니다. 하나 뒤집어 봤는데 익었다 싶으면 이제 다 뒤집으면 돼요. 왜냐면 골고루 계속 돌렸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게 익어요. 이렇게 밑면이 좀 이렇게 노릇노릇 바삭하게 약간 빳빳하게 굽듯이 해야 훨씬 고소하고 맛있어요. 반죽이 조금 남아서 요것만 이제 구우면 끝인데, 이게 뒤집어 줄 때 요 계란 뒤집개거든요. 요게 계란 뒤집을 때도 그렇지만 이렇게 깨지기 쉬운 거나 이렇게 조금만 전 할 때 되게 뒤집기가 편해요. 잘 뒤집어 주게 잘 들어가서. 오늘은 정말 요리 실력이 필요 없는 두부전을 한번 이렇게 간단히 해봤거든요. 오늘 한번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간식으로도 너무 좋고요. 술안주로도 좋고 당연히 밥 반찬으로도 좋은데 저희는 거의 그냥 간식처럼 그냥 집어 먹었어요. 맛을 하나 볼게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안에는 으깬 거니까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고, 이제 이게 약간 바삭하게 해야 그 고소한 맛이 살아요. 두부 잘 구우면 고소한 맛 있잖아요. 그 살고, 만약에 좀 간이, 이거 사실 이건 맞거든요. 저는 맞는데 싱겁다면 저는 이게 풋마늘 간장이에요. 풋마늘이나 왜 장아찌 담은 그 소스들 있잖아요. 그거 버리지 마시고 이럴 때 소스로 하면 좋아요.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침 먹은 지 얼마 안 됐고 그런데 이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꼭 한번 해보세요. 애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오늘 두부 한 모 사다가 두부전 꼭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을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